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삼주야 동안에 일어났던 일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그리고 죽음을 해치고 부활하신 그 위대한 역사적인 사건에 관해서 밝히 말하고 또 대단히 즐거워하며 이 메시지에 귀를 기울입니다. 그러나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 부활하기 전까지 삼 일 동안 무덤에 들어가셨을 때 이 침묵의 삼 일 동안에 무엇을 하셨는가에 대해서 별로 들어보지도 아니하고 말하지도 아니한 것입니다. 그러나 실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승리로 죽으시고 무덤에 내려간 이 사흘 동안 이 세상에 침묵된 시간이었지만 이곳에서 주님께서 승리의 가장 위대한 열매를 거두신 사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. 그러므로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삼주야의 침묵 동안에 주께서 역사하신 그 역사에 관해서 말씀을 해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. 첫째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아버지의 내 영혼을 아버지에게 부탁합니다 하고 그 영혼이 떠나가신 이후에 제일 먼저 하신 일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위해서 당신 자신을 어린 양으로 제물로 드리고 난 다음 그 영혼이 몸에 나자말자 그런 인류를 대표한 대제사장으로서 처음 한 것이 당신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간 것입니다. 성경에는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말하셨으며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도 없나니.